나무가 왜 쓰러졌어?
한 편의 뮤지컬을 제작하기 위해서는 많은 돈과 인력이 필요하다. 약 오십 명에서 팔십여 명의 스태프들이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바삐 움직여야 하고 그 노력에 대한 결실을 배우들이 표현한다.
나무야, 괜찮아? 아파와. 저 어디 있어, 노래기?
노래하는 벌레? 노래기?
엄마 노래기 발견.
또 나오면
어, 여기다!
공연에 참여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공연은 생업이다. 즉, 한 편의 공연을 제작한다는 건 이 사람들의 생계비를 최소 삼 개월은 책임져야 한다는 의미다. 복음을 전한다는 이유로 합의도 하지 않은 채 생계비조차 주지 않은 공연들이 참 많았다. 그렇게 상처를 받은 사람들은 공연 계통 내에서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었고, 따라서 이런 걱정들이 공연팀 내부에서 일어나기 시작했다.
앉아봐. 앉아봐. 윤서 윤아도 앉아봐. 자, 둘이 엄마 봐봐. 아니, 거기 앉아서 엄마를 보라고. 거기 앉아서 엄마 봐봐. 윤성아.
그 무렵 이사님은 한 사람을 만나셨다.
윤성아, 엄마 똑바로 봐야지.
음, 아빠 이 버섯은 뭐야? 엄마 봐봐.
몰라, 우리도 버섯.
보통 미팅을 하면 무료 공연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는
민둥버섯?
엄마, 엄마 봐.
먹어도 되는 거야?
기도하겠다며 돌려보내는 일이 전부였다.
안 될 것 같아.
음, 산에 있는 거는 대부분 모르고 먹으면 큰일 나.
그런데 처음으로 대본을 볼 수 있냐는 물음을 들으셨다고
이거 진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어, 엄마 이거 봐.
한다.
우와.
이것도 이렇게.
어디, 봐봐.
이사님은 당황하셨다. 기도하고 연락을 주겠다는 말에 또 한 번 놀라셨다.
아빠, 아빠. 근데 어, 폴짝폴짝 벌레도 있어. 폴짝폴짝 뛰는 벌레.
응.
와, 되게 무섭다. 아. 이거 재미있네.
야, 개미보다 더 무서운 충치균이 있는 거 아니야?
이사님은 대본과 직접 쓰신 묵상집을 함께 보내고 기다리셨다.
엄마 이게 뭐야, 박쥐야?
그리고 얼마 뒤 연락이 다시 왔다.
왜? 스파이더맨이 나왔다고 하지.
대본과 묵상집을 보고 기도했고
안 먹어?
아니, 개미 먹었어.
투자를 하겠다는 거였다.
안 먹었어.
아, <laughs> 아.
봐봐. 그럼 물 먹어.
그렇게 다시 만난 자리. 보통 투자를 이야기하는 자리에선 투자금 회수 방법을 이야기하는 게 상식이지만 전혀 그렇지 않았다.
그래, 앞으로 자체적으로 얼굴을 가려. 어.
복음 이야기, 하나님에게 받았던 각자의 비전이야.
윤성아, 너도 자체적으로 얼굴을 가려야지.
이거 안 보여.
야, 넘어지지 않게 잡아줘.
아, 야, 야, 눈 감으면 가린 거야?
아, 아, 아.
그렇게 시작한 공연. 무료 공연에 대한 편견은 산산조각이 났다.
와! 친구들 안녕! 안녕! 난 준이라고 해. 난 과학자를 꿈꾸는 척척 박사 오타쿠야.
공연 시작 이 주 만에 처음 계획했던 삼백 석 규모의 육십팔 회 공연은 예매가 모두 끝났다. 좌석을 구하기 위한 전화로 회사 전화는 마비가 됐다.
야, 너 그거 알아? 주님이 너를 사랑해. 구석진 곳에 있던 성경의 먼지를 털어 퀴즈쇼가 말해줄 테니까 너의 두 귀를 활짝 열어.
그래서 고민 끝에 천사백 석 극장에서 이십 회 연장 공연을 결정했지만 이 공연마저도 순식간에 매진이 되었다. 공연을 보러 온 아이들에게는 사복음서 성경과 예수님 명함을 나누어 주었다. 아무튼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.
그만 이놈들 두고 보자.
오르고 또 올라 다다른 정상, 그리고 하산. 내려가는 길은 어쩌면 올라갈 때보다 더 울퉁불퉁하다.
이 여정의 다음 스텝도 어쩌면 이와 같았다.